퀴즈. 지금 순서대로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우리 태양계 8개 행성들이 쫙 나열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임의로 선을 하나 그어놓고 우리 태양계 행성을 두 가지 그룹으로 쪼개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누구와 누구 사이에 선을 그어야 가장 마음 편하게 이 행성들을 분류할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마음속에 생각하신 것처럼 화성과 목성 사이에 선을 그어야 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딱 이 선을 기준으로 안쪽에 있는 수, 금, 지, 화 4개의 내행성들은 우리 지구처럼 작은 단단한 암석 덩어리, 돌멩이 행성이죠. 반대로 목성부터 이어지는 목토천해 바깥의 모든 4개의 외행성들은 목성처럼 거대한 가스로 이루어진 가스 행성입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안쪽의 내행성을 지구의 친구, 지구형 행성이라고 부르고요. 바깥에 있는 목토천해 목성을 닮은 가스 행성들을 목성형 행성이라고 분류하기도 합니다.